잘 씻었습니다. 오비히로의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시설도 깨끗하고 가격은 한 5만원 정도인데 충분히 뭐 그 가격 한다고 봅니다. 잘 씻었습니다. 오늘은 다이세스 산을 거쳐서 후라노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. 후라노 쪽으로 넘어가서 오늘 마지막으로 삿포로까지 갈 겁니다. 삿포로에서 이틀 호텔 예약했습니다. 아, 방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괜찮은 가격으로 이틀 삿포로에서 좀 지내보려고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녹음이 될지 안 될지 몰라도 혼자 또 나불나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오늘.
드디어 인터넷이 터졌습니다. 다이세스산 거의 한 2시간, 2시간 반, 2시간 동안 인터넷이 안 돼서 그냥 지도 보고 다녔습니다. 산 조금만 올라오면 통신이 안 터져서 이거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가보겠습니다. 지금 10시 반인데 지금 문자가 10호 태풍 산산, 가고시마현, 미야자키, 구마모토현은 특별경보가 떴답니다. 태풍 조심해야겠죠. 근데 저는 지금 이렇습니다. 밑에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는데 홋카이도는 괜찮습니다. 계속 가보겠습니다.
小心啊！嗱，冇乜時間㗎啦。
同時に直すと本当に辛いんだよね。
下に仕事が走って。
你都会去，但他人家现在这个商店里头有。